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대한민국 선진화 전략 삼백이십삼 페이지 삼 번의 국가능력의 선진화, 선진정치와 행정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세계화가 진행됨에 따라 시장의 역할을 증대되고 국가의 역할이 상대적으로 축소되는, 축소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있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국가의 역할이 지닌 중요성은 오히려 더욱 증대되는 듯하다. 우선 세계화를 성공시키는데 국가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다. 세계화의 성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인간의 창의와 활력을 극대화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국가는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시장 질서와 법 지위를 확보해야 하고 교육개혁을 통하여 세계 최고 인재를 공급해야 한다. 세계화의 진전에 따라 나타나는 신빈곤층의 문제나 사회 갈등의 증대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 따라서 국가는 세계화의 흐름을 성공적으로 타면서도 신빈곤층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하고 증대되는 사회적 갈등 문제도 풀어야 한다. 세계화에 따라 그만큼 국가의 역할, 정치와 행정의 역할은 더욱 커진다. 국제관계를 보아도 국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냉전이 끝난 이후 세계화 시대의 주요 특징 중 하나로 세계주의와 주의 보편화와 더불어 민족주의의 재등장을 들 수 있다. 그런데 이 새로운 민족주의 경향이 지역 패권주의와 결합하거나 종교적, 인종적 근본주의와 결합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있다. 그러면 그만큼 경직된 국가주의적 내지 전체주의적 민족주의가 되고 그 결과 국제관계를 다자 삼백이십사 페이지 주의에 기초한 합리적인 대화와 타협으로 풀기 어렵다. 따라서 높은 수준의 정치와 외교, 즉 국가의 역할이 중요해진다고 볼 수 있다. 세계화 정보화 시대에 국가 역할의 내용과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은 확실하나 국가 역할의 중요성이 줄어드는 것은 결코 아니다. 단순히 큰 정부냐 작은 정부냐가 아니라 우리는 똑똑한 정부, 유능한 정부가 요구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왜냐하면 이십 세기 문명사적 변화의 세계화도, 지식정보화도, 민주화와 지방화도, 그리고 인구의 고령화도 모두 엄청나게 새로운 국가적 과제, 국가적 도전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문제들을 올바로 풀 능력이 있는 똑똑하고 유능한 정부가 필요하다. 한마디로 이십일 세기 세계화 지식정보화 시대에 국가경영에 성공하려면, 나라의 선진화에 성공하려면 더 뛰어난 정치력과 외교력 그리고 정부 능력이 요구된다. 다시 말해 국가 능력의 획기적인 선진화가 요구된다. 앞에서 간단히 언급한 바와 같이 국가 능력은 다음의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다.
첫째는 국가의 정책 개발의 능력이다. 국가의 비전을 구상하고 목표를 제시하며 국가의 전략과 정책을 올바로 수립할 수 있는 능력이다. 둘째는 국가의 정책 집행의 능력이다. 아무리 좋은 비전과 정책을 수립하였다 해도 삼백이십오 페이지 그 정책이 부실하면 의미가 없다. 일단 확정된 전략과 정책을 확실하게 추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셋째는 국가의 정책 학습 능력이다. 정책 성공을 위해서는 과거의 정책 경험에서 배워야 한다. 과거의 국가 정책을 올바로 평가하고 그 성공과 실패의 경험에서 배워야 한다. 그 교훈이 다음의 정책 추진 과정에서 반드시 반영하여 유사한 실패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한마디로 국가 전체가 학습 조직이 되어야 우리가 선진화에 성공할 수 있다. 이상의 세 가지 국가 능력에 대하여 각각 선진화 과제와 방향을 살펴보도록 하자. 반갑 일 번의 정책 개발 능력. 우선 국가의 정책 능력을 제고하는 문제에서 시작하자. 우리나라가 국가의 정책 능력을 높이려면 정치가 단순한 권력투쟁이 아니라 비전과 정책, 경쟁의 정치가 되어야 하고, 잠시만요. 정치와 행정이 포퓰리즘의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하며 우리나라 학계가 이론과 실천이 분리된 허학이 아니라 이론과 실천이 결합된 실사구시 학행일치의 실학을 많이 하여야 한다. 첫째, 정치가 비전과 정책 경쟁의 정치가 되어야 한다. 지금까지 우리 정치는 단순한 지역구도에 기초한 권력투쟁형 정치가 주종을 이루었다. 국가 발전을 위한 비전과 정책 경쟁이 중심이 되는 삼백이십육 페이지 국가 경영형 정치가 아니었다. 비전과 정책이 부재한 이미지 정치, 이벤트 정치가 주종을 이루었다. 정치의 내용이 부실하고 전근대적이어서 정치의 정책 역량, 나아가 국가의 정책 역량이 높아질 수 없다. 정치인을 포함하여 모든 국민이 정치란 곧 국가 경영이고 국가 경영은 비전과 정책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이해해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비전과 정책 부재의 정치, 이벤트와 이미지 중심의 정치, 지역 야합을 통한 정권 획득 정치만이 횡행하였다. 그 결과 우리의 정치는 국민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없었다. 정치의 정책 역량을 제고하기 위해서 양갈 일 번 우리나라 정당의 이념 정당화, 정책 정당화가 가장 시급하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정당 구조를 보면 지역구도와 지역감정에 의지하는 지역정당과 대통령이나 대권 후보자를 중심으로 수시로 이합 집산하는 사당이 지배적인 형태였다. 국가 발전의 비전과 정책을 중심으로 모인 이념정당, 정책정당이 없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에는 이념적 공당, 세계관, 정당이 없는 셈이다. 그래야 정치는 이익투쟁, 권력투쟁일 뿐 가치투쟁, 정책투쟁이 되지 못하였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 정치의 정책 능력은 결코 높아질 수 없다. 정치의 정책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양가로 이번에 선거를 정당과 정치 지도자의 비전과 정책을 경쟁하는 장으로 만드는 일이다. 삼백이십칠 페이지. 지금과 같이 후보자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이나 흑색선전이 주를 이루는 선거가 지배적인 한 정치의 정책 역량을 높일 수 없다. 어떠한 후보도 정책으로 승부를 걸 생각을 전혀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선거에서 승리하는 데 참신한 정책 제시보다 지역감정을 자극하거나 인신공격을 하는 방법이 효율적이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정당의 이념정당화, 정책정당화가 진전되고 정책 경쟁형 선거제도가 정착되어야 국민의 정치적 선택이 비전과 정책에 대한 선택, 이념과 가치에 대한 선택이 된다. 지금까지 지역연구나 학교연구에 기초한 선택이 되지 않는다. 이념정당화와 정책 경쟁형 선거가 정착되어야 정치인도 정치는 국가발전을 위한 비전과 국가경영 철학을 가지고 경쟁하는 장이라는 인식을 가지게 된다. 그래야 비전 제시 능력과 정책 개발 능력을 제고하기 위하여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게 된다. 또한 이념과 정책이 정치와 선거의 중심에 서야 국민도 선거에서 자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확실히 알고 신중한 선택을 하게 된다. 선거가 이념과 정책에 대한 선택이 되기 때문이다. 새로운 정권이 등장할 때 우리는 그 정권이 무엇을 할 것인지, 어떠한 이념과 비전을 가지고 어떠한 정책을 추진할 것인지 미리 예측할 수 있게 된다. 지금은 무이념과 무비전의 지역구도 정치, 대권 후보자를 중심으로 이합집산하는 사상정치가 지배적이다. 삼백이십팔 페이지. 이러한 무이념, 무비전의 상황에서 우리는 정당을 선택하고 정권을 선택하게 된다. 그러면 새로운 정권을 뽑아도 그들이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어떠한 정책을 추진할지 사전에 전혀 알 수가 없다. 국가발전의 비전, 전략, 정책 모든 것을 새로운 집권 세력 혹은 새로 뽑힌 대통령 개인의 처분에 맡기면 된다. 이는 마치 눈을 감고 선거, 선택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국민이 선거에 임할 때 자신이 하는 선택의 결과를 전혀 예측하지 못하게 하는 셈이다. 눈을 감고 선거를 하였으니 일정 기간 지나면 항상 새 지도자에 대하여 실망을 하게 된다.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일인지도 모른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뀔 수는 없다. 그러나 우리의 정치를 보다 이념과 가치지향형으로 바꾸고 정당과 선거도 국가발전의 비전과 정책을 경쟁하는 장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여야 한다. 이를 위하여 선거법, 정당법 등을 끊임없이 개혁하여야 한다. 그러지 않고는 정치의 정책 능력이 크게 제고되지 않을 것이고 정치의 정책 능력이 높아지지 않고는 이십일 세기 나라 선진화를 달성하기 어렵다. 둘째, 정치와 행정이 포퓰리즘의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 국가의 정책 능력을 높이려면 두 번째로 정부의 정책 역량을 높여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대중인기 영합주의이다. 삼백이십구 페이지. 소위 포퓰리즘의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하는 것이다. 선진화를 위한 제도개혁에는 일정 부분 기득권에 대한 부정이 불가피하다. 산업화 시대에 걸맞는 제도를 세계화 시대에 맞도록 바꿔야 하기 때문이다. 이런 경우 자연히 이익집단의 반발이 예상된다. 또한 권위주의적 지배가 끝나고 민주화가 진행됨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내용을 담은 국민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국가정책이 이익집단의 주장에 휘둘리거나 충분히 심사숙고하지 않은 국민의 일시적이고 감정적인 여론에 영합할 위험이 커진다. 그러면 국가정책이 일관성을 잃고 요동치며 결국 정책 실패를 부르게 된다. 이익집단의 주장이나 정제되지 않은 국민 다수의 여론이 장기적인 국가의 이익에는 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포퓰리즘을 극복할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한 일은 정치 및 행정부 지도자들의 확고한 가치와 원칙에 기초한 리더십을 가지는 것이다. 어느 나라든 리더십이 단기적, 정파적 이익을 중시하면 정책 포퓰리즘의 유혹에 벗어날 수 없다. 따라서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가치를 중시하는 원칙 있는 리더십이 있어야 한다. 이러한 리더십만이 정책 포퓰리즘을 극복할 수 있다. 이 문제는 뒤에서 재론하겠다. 정책 포퓰리즘을 극복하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정책 수립 과정을 두 단계로 나누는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일 단계는 정책의 삼백삼십 페이지 기본과제의 정책의 우선순위를 확정하는 단계이다. 이 단계에서는 국민의 여론을 광범위하게 수렴하여 국민 다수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본다. 많은 정책과제 중에서 무슨 문제부터 풀 것인지를 결정할 때 국민 다수의 선택을 최대한 존중하는 것이 민주주의 시대 정치의 본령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 이 단계는 정책된, 확정된 정책과제를 어떠한 전략과 정책수단을 가지고 달성할 것인지를 정하는 단계이다. 이 단계에서는 국민 다수의 여론보다 전문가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무슨 문제부터 풀 것인지는 국민이 정하지만 어떻게 풀 것인가는 전문가들이 정하는 것이 옳다. 그래야 정책을 개발하거나 선택하는 과정에서 이익집단이나 정제되지 않은 국민 여론의 오도를 막을 수 있다. 즉 포퓰리즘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전문가는 정책 전문가로서의 해당 분야 직업 공무원, 대학 교수, 정책연구소 연구원 등을 포함한다.
특히 전문가로서 직업공무원의 의견을 중시하여야 한다. 이들이 현장 상황을 가장 잘 파악하고 있는 전문가이기 때문이다. 요컨대 정책과제나 목표는 국민 다수의 여론에 따라 정하되 정책 수단의 선택은 전문가에게 맡겨야 한다는 주장이다. 그래야 포퓰리즘을 극복하고 정부의 정책 능력을 높일 수 있다. 포퓰리즘을 극복하는 세 번째 방법은 공무원의 정책 전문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대폭 높이는 것이다. 행정이 정치에 일방적으로 종속되어서는 삼백삼십일 페이지 포퓰리즘을 극복할 수 없다. 행정을 정치적 이해관계로부터 해방시켜야 한다. 행정의 정치적 독립을 위하여 어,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행정의 정치적 독립을 위하여 행정은 공익 우선의 원칙, 정치적 중립의 원칙, 전문성 존중의 원칙 등의 생명으로 하도록 하여야 한다. 이를 실현하려면 직업공무원의 신분보장, 자부심과 사명의식 제고, 그리고 자극노력 등이 가장 중요하다. 이외에 특수권력기관장에 대한 인사청문회 확대와 임기보장, 정무직 부패 혐의에 대한 특별검사제 적용 등이 행정의 탈정치화를 위하여 필요한 것이다. 셋째, 학계가 실사구시의 실학을 많이 하여야 한다. 국가의 정책 능력을 높이려면 우리나라 학계의 학문을 하는 기본 자세와 기본 철학, 즉 학문관의 전환이 요구된다. 한마디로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실사구시의 실학이 크게 부족하고 공리공담의 허학이 많은 듯하다. 물론 공리공담도 전혀 무의미하다고 할 수는 없다. 이 세상에 무용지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을 이루어내야 할 우리로서는 허학은 낭비고 사치인 경우가 적지 않다. 특히 아직 우리나라의 학계는 폭이 좁고 깊이가 얇다. 우리나라가 당면한 문제들은 많은데 이를 풀어야 할 지력이 제한적이다.
우리나라가 당면한 문제들은 많은데 이를 풀어야 할 지략은 제한적이다. 해결해야 될 문제에 대비하여 볼 때 학자의 수와 질이 아직 크게 부족하다는 이야기다. 우리나라 학자들은 나라와 국민이 당면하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현실 문제 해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 삼백삼십이 페이지. 그리하여 이론과 현실을 겸비한 보다 심층적 연구를 많이 해야 한다. 많지도 않은 학자들이 당면한 문제를 외면하고 북몽을 하거나 학문을 위한 학문에 빠져있으면 그만큼 우리나라 정책 역량, 국가의 개발, 정책 개발 능력은 축소될 수밖에 없다. 학자의 자세 전환과 더불어 정부의 정책연구소도 좀 더 개방형 쪽으로 운영하여야 한다. 즉 이론을 중시하는 외부 학자, 대학 교수 등을 초빙하여 실무를 중시하는 내부 연구자와 함께 현실 정책 과제를 연구하도록 하여 국가 전체의 정책 역량을 높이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국가정책을 연구하는 민간의 국가정책연구소들도 더 많이 나와야 한다. 또한 대학의 연구소도 단순히 이론 연구에 그치지 않고 현실 정책 과제를 다루는 국가정책 연구에 보다 많은 인적 물적 자원을 집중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구구절절이 옳은 말씀이시고 다 귀, 귀뿐만 아니라 가슴으로 새겨야 되겠습니다. 냉정하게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